오늘 할 게임은 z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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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원에서 약간 사육사 역할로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 처음부터 악어? 아니 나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예? 탭하고 길게 눌러 먹이를 주세요. 악어한테 밥을. 오! 오, 뭐야, 그래픽 보소? 세 개를 줘야 돼? 두 개? 설마 오래 는다고 자르, 자르진 않겠지. 어! 어? 에? 신발? 어, 꿈이었어, 꿈이었어. 어, 그치, 그럴 리가 없지. 첫날부터 그럴 리가 없다고. 맛있게 먹어. 휴. 넥스트. 어, 코끼리. 뭐야, 애기 코끼리네. 아기 코끼리 씻기기. 오, 왔다 갔다 계속 거리네. 가만히 있어도. 이 나이 때는 뛰어놀 나이죠. 엉덩이부터 씻겨줄게요. 아이, 기분 좋아. 어디 도망가. <laughs> 씻기는데. 오, 기분이 좋아졌나봐요. 근데 씻기니 꽤 많이 걸리네. 어디서 놀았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넥스트. 아이씨. 아, 역시 또 놔줘야죠. 별점 매기는 거. 저 똑같이 해야죠 뭐. 나중에. 넥스트. 탭하여 시작하세요. 뭐지? 동물 분류하기. 알파카랑 사자랑 같이 넣었어? 아, 이런 동물원이 어딨냐고. 어, 일로와. 아, 이렇게 오는 거를 분류하는 거구나. 안녕. 어? 뱀 뱀? 어, 도망갔네. 다행히도. 이쪽입니다. 좋아요. 이제 사자 나오겠죠? 일로 오면 어떡할까, 사자가? 에? 아. <laughs> 알파카가 역시 세. 사람은 원래 주어진 환경으로 가야 되죠. 사람이 아니지, 동물이지. 동물은 원래 주어진 환경에 가야 되죠. 안전하게 분류 성공! 어, 보너스 레벨. 오, 원숭이가 고기 빼먹기? 어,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 한번 해봐야죠. 이런 것도 고수잖아. Let's go! 지금이니! 어? 예? 어? 지금이니? 어? <clears throat> 이런 거는 미리 예측해서 가야 돼. 고개가 돌아갈 때 지금이니? 어어. 오케이. 성공! 티도 안 나잖아. 어차피 몇 개 없어져도. 넥스트. 하마 먹이 주기. 뭐야? 어, 머리를 조절해서 지금이니? 아, 내가 하마를 움직이는 거구나. 주세요. 주세요. 쉽게 클리어. 어, 하마가 수박을 좋아했구나. 어, 넥스트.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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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음, 정답! 알파카 털 깎기. 위야오. 아이, 시원해.
Clear! 아, 기분이 좋아졌어요. 근데 알파카 왜 얼굴은 왜 안 깎지? 다칠까봐 그런가? Next! 땡땡땡땡 땡땡땡땡. 어... 원숭이가 아, 다 몰라. 뭐야? 뭐니? 어? 뭐야 뭐야? 어, 어, 어 일단 쌓아 쌓아 탑을 쌓아. 어? 도태되면 낙오자는 버리고 간다. 좋아요. 오, <laughs> 어디까지 쌓아? 바나나다. 어? 어? 살아남는 자가 강하는 거다. 강한 자가 살아남은 게 아니야. Next. 어, 뭐죠? 딱 보니까 청소기로 동물원 청소하는 거네. 간다이. Let's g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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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lear. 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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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Clear. 동물원에 누가 또 무단 쓰레기를 버리고 간 거야. Next. 동물 먹이 요리하기. Slice, slice. 어어. Slice, slice. 어, 이거 그거네. 그렇지. 좋아요. 슬라이스. 미친 슬라이스. 좋아요. 잘게 잘게 썰었죠? 어, 뭐야? 카멜레온. 넬름. 플레이. 파리 넬름메. 좋아요. 여기 있죠? 딴 데다 쏘면 어떻게 되지? 오! 덩치 커진 거 보소. 넬름메. 넬름메. Wow. 어어. 어딜 도망가, 이씨. 어어. 성공! 동물 먹이 분류하기. 뭐지? 코끼리가 사과를 좋아하나? 오, 분류할 것도 없었는데? 뭐지? 뭐, 뭐지? 뭘 분류하라는 거지? 오케이. 뭐죠? 이번엔 멧돼지네? 멧돼지를 넣는 거야? 뭐지? 예? 아, 진흙에 묻히는 건가? 아, 그치. 돼지들은 또 묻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당구식으로? 가자이! 에에. 어? 성공! 악어 먹이 주기. 오, 이번에 악어가 여러 마리요? 먹으렴. 어, 어, 바로 먹으면 안 돼? 어, 먹으렴. 주, 어, 어, 얘한테만 계속 주면 어떻게 되지? 어. 얘가 다 먹었어요! 아, 얘 좋아하네. Next. 아기 코끼리한테, 아, 물 주기. 어어. 먹으렴. 오. 내가 다 시원하구만. Clear. 뭐야? 오, shit. 침팬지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엉덩이 흔들기? 이건 못 참지. 오, 저, 어, 심리전?
가위바위보는 또 가위를 낼 것 같으면서도 주먹을 낼 것 같으면서도 보자기를 내는 게 승부의 원칙! 어어. 한 번 더 보자기를 내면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만 아까 냈던 가위를! 그렇지! 안 돼! 심리전. 어? 내가 엉덩이를 흔들어? 씨. 주먹이다, 이씨. 이건 어. 와, 씨, 개빡쳐. <laughs> 보자기다, 이씨. 그렇지. 내 엉덩이를 봐라, 이씨. 어, 뭘 그래? 뭐야, 이씨.